안녕하세요. 오늘 점심은 또 쫄면을 또 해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쫄면을 밑에다 삶아가지고 이렇게 놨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오이, 깻잎. 오늘은 또 제가 한 박스 사다 놓은 이 콩나물, 대파, 초고추장, 그냥 고춧가루, 진간장 이렇게 또 이렇게 양념을 해놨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설탕을 조금 넣고 참기름도 아까 부었는데 조금만 더 부을 거예요. 콩나물에다가 이렇게 하고 마지막 라스트로 깨소금을 부었습니다. 입맛도 없고 더울 때는 이렇게 별미로 쫄면을 또 먹을만 하죠. 자, 무쳐볼게요. 딴 때는 콩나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무쳐 먹었는데 오늘은 콩나물이 많아서 이렇게 또 같이 섞어서 깻잎이랑 같이 섞어서 오이가 세상에 하나에 1,000원이더라고요. 조그만 게. 아유, 맛있겠다. 집에서 쫄면 해 드세요. 너무 맛있어요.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답니다. 여기다가 참치 액젓 있잖아요. 참치 액젓 좀 넣고 진간장 좀 넣고 초고추장, 고춧가루 넣고 이렇게 한 거예요. 마늘 넣고 이렇게. 여름에는 이 깻잎을 먹으면 왜 좋으냐면 비비리균도 없애고 빈혈도 없어지게 하고 식중독도 예방한다고 합니다. 맛 한번 볼게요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정말 맛있네요. 원래 손으로 해갖고 똘똘똘 말아가지고 딱 놔야지 예쁘게 놓을 수가 있는데 한 손으로 하니까, 응? 영상 찍으면서 한 손으로 하니까 예쁘게 안 놔져요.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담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쫄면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